어디 쪽이야?
저희 아파트 있는데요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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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록핑 아파트.
말고도 있을걸? 다른, 다른 곳.
일 층에도 있어요. 두 명.
쌤지는 뭐가 제일 좋죠?
벡터. 밖에 한 명 확인.
파란핑 두 명.
한 명 기절.
살려. 야, 죽이지 마 그렇게.
가 바로 죽였어.
옥상에서 째봐.
응. 아, 아파트 사운드인데, 대훈? 아, 너구나.
앞에 아파트에 있어요. 한 명 들어갔어.
거기 조심해, 대훈. 거기 조심해. 밖에 있다, 대훈. 밖에 있다. 주황, 주행. 아파트 안에도 있어, 대훈. 내, 내 각도에서 안 보여. 기절. 걔 아까 우리 아파트, 그건 안 보이거든, 걔.
내 아파트. 내 아파트.
걔 안에 있다고? 나도 움직일게. 다 다운?
아, 아니야 아니야. 야, 내 아파트 안에 있어.
네 아파트?
사운드가 그래.
와, 씨, 얘 뭐야?
잡았어?
와, 씨.
아, 죽이시면서.
아니, 아니, 내 바로 앞, 바로 앞에 떨어졌어.